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엘앤에프 주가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셔야 되겠죠? 상승 랠리 계속된다라는 내용인데 과연 무슨 내용일지 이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차트 설명을 드리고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 영상 후반에는 결정적으로 여러분들 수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현황에 대해서 낱낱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최근에 뭐 이차전지 섹터가 포스코 퓨처엠, 그 다음에 엘앤에프도 마찬가지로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이차전지 장비까지도, 그리고 요즘에는 소재뿐만이 아니라 첨가제까지, 그리고 이제 가장 핫한 게 전해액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다시 한번 올라오는 이유가 리튬 반등이다라고 어, 주장하는 뭐 이런 이제 얘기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어, 사실상 사실 무근이다. 합리적으로 우리는 볼 필요성이 있다. 자, 올라가는 이유를 찾는 것보다 방향성과 어떻게 탐구하는지 어, 이런 자세가 중요한데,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자, 우리가 뉴스의 사실 여부가 맞는지를 체크하는 부분도 필요하다는 거죠. 한국자원정보서비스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리튬에 대한 부분의 가격 동향을 보실 수가 있는데, 리튬 가격이 글쎄요, 자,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빠졌다가 더 이상 안 빠지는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의 반등은 나왔지만 뭔가 리튬 가격이 반등을 제대로 한다라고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미미한 수준이지 않나라고 보여지고요. 뭐 밑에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중국이 이제 휴장 들어갔었죠. 어, 바로 이제 춘절이라고 해서 휴장 들어갔었는데, 자, 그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크게 변동이 없고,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빠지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리튬에 대한 부분을 보기보다도 저는 오히려 뭐 이렇게 수급에 대한 부분들, 연기금이 이차전지 담았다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민간 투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뉴스를 보더라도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여러분 이차전지 업황이 안 좋다는 얘기, 악재가 상당히 많고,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양산한다, 뭐 줄인다, 가격에 대해서 인하한다 이런 부분이 많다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생산 판매를 확대한다. 자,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증설하는 것은 기업마다 변함이 없다. 자, 이게 결정적으로 이차전지 최근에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 이제는 뭔가 저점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는 지점이고, 이제 반등이 조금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지점이라서 반드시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소개하면 오늘의 원픽, 우리 채널이 정말 일월 달에 만들었는데 정말 이제 이 조회수나 그 다음에 시청시간이나 구독자가 천 명도 안 되었는데 지금 사천 명까지, 사천삼백 명, 이제 오천 명 금방 훌쩍 넘어가는데 그 비결이 있습니다. 일단 자, 잘 보세요. 자, 제가 어제 올려드린 이 영상들의 대부분 보시면은 엔캠도 있고 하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 퓨처엠, 엘앤에프, 엘앤에프 있죠? 엘앤에프도 마찬가지고 그 전날에도 제가 이차전지만 올려드렸어요. 이차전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 켐트로스, 삼성, 엘앤에프 또 말씀드렸죠. 올라가기 전부터 계속 괜찮다, 괜찮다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이 포스코 퓨처엠을 딱 검색을 하면은 자, 이차전지 중에 가장 빠르게 움직였던 종목 포스코 퓨처엠을 보더라도 이월 구일 날 제가 이때부터 올라간다라고, 이제 확실하게 갑니다. 야, 이제는 진짜 매집 비율 올라갑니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왔다는 거죠. 자, 우리 여러분들 어제 영상입니다. 어제 엘앤에프 영상을 보시더라도 외국인 포함 세력 매집 현황 전격 오픈한다. 단언컨대 이 가격까지 충분히 갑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영상의 자막을 딱 보시더라도 십오만 삼천 원 깨진다면은 잠깐 조정 나오는 건 괜찮아요.
원입니다. 이 가격이 안
그러니까 십오만 삼천삼백 원 안 깨지면은 문제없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만큼 제가 엘앤에프 초기부터 요 시점부터 방송 얘기 드렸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는 신뢰를 좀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을 잘 따라오셔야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하단에 있죠? 여러분들 이 채널 바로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성공률이 높은 매매 타이밍이 바로 이 타이밍인데, 자, 보시면은 제가 왜 얘기 드리냐면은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자, 주가가 이렇게 내립니다. 주가 내리다가 언제부터 전환되었다? 바로 요날부터 전환되었죠. 그리고 나서 잠깐 눌렀다가 다시 갈 때, 다시 갈 때, 그러면 이, 이 시점부터죠. 자, 이 시점부터 이제 제가 어, 본격적으로 갈 수 있다. 이때부터 상승 확률이 높고 지금 그렇게 가고 있고, 단순히 제가 모양만으로 이제 접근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한테 자, 이렇게 엘엔에프라고 하면은 단순히 뭐 신한투자, 뭐 삼성투자 이런 투자증권 말고 여러분들이 모든 증권사들 있죠? 증권사가 무려 팔십구 개나 매수가 들어오는데 왜 이제 메이저 세력들에 대한 부분만 계산하냐고요? 자, 저희 채널은 이렇게 팔십구 개 많은 부분들의 순매수 수량을 다 체크해서 계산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메이저 특정 창구도 계산해야 되지만 전체 창구의 세력에 대한 매수 수량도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데 이월 팔일부터 이월 이십일일까지 제가 체크한 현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사실상 엘엔에프가 이 고점에서 이렇게나 거의 지금 삼분의 일 토막이 나는 이런 지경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같이 우리같이 개인 투자자들 대응 못한 사람들 상당히 지금 고통받고 있는데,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잘한다면은 충분히 수익 날 수 있고, 빨리 이제 여러분들이 접근을 잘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접할 수 있다고 저는 보여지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추매를 희망한다 하시면은 이 세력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의 이 매집 평단가를 고려해서 가장 이제 근접할 때, 더 이상 안 빠진다는 거 확인될 때 알려드릴 테니까 이 번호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여러분들 두 글자 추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타점 화요일에 잡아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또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월 이십일 날 여러분들한테 처음 엘엔에프에 대해서 이 분위기 살려서 반등 크게 갑니다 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가 십사만 구천이백, 구천이백십 원이죠. 이 라인이 안 깨지면은 반드시 상승이 나온다. 자, 이 매집비가 오십팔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되는 순간 바로 이제 랠리가 펼쳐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틀 전에는 팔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평균 단가 당연히 주가 올라가니까 올라간다라고 말씀도 드렸었고, 문자로도 제가 뜨고 나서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이월 이십일입니다. 이월 이십일에 여기 보시면은 이월 이십일 아홉 시 삼십 분에 구구공사 공칠칠구 이거 아까 제 번호죠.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엘앤에프 매수가 십육만 천 원 이하 매수하고 본격적으로 상승합니다. 세력의 매집 평단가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십사만 구천이백십 원, 이게 안 깨지면은 목표가 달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 제시해드렸다는 겁니다. 자, 청-, 성공적으로 이백 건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우리 일 차 목표가 십팔만 오천 원이 다 와갑니다. 이제 십팔만 오천 원이 다 와가는데 아직까지 내가 매수를 못했다. 나무라지 않을게요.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지금도 안, 안 늦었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조정 나왔을 때 매수 타이밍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 아까 제가 발신번호 보여드렸던 이 번호로 추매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무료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반드시 이 번호 지금 영상 딱 멈춰주시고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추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럼 본론 들어가서 이월 팔일부터 이월 이십일까지 이 내용 말씀드릴 텐데, 자, 이걸 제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는지 먼저 설명드리고 이 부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일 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팔십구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일월 삼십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 개인 번호 구구공사 공칠칠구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이백육십이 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이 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이월 오일 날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이십사만 육천 원. 저희 채널에서는 일 차가 아니라 이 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이 차 목표가 이십사만 육천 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이십사만 육천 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이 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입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삼백 퍼센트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삼 년 사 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에이치엘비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피비알, 현대차, 기아, 지에스, 뭐 씨제이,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무료로 삼백 퍼센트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백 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하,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천 퍼센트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자, 이월 팔일부터요. 이월 팔일부터 이월 이십일일인데, 자, 오늘 일단 장이 안 끝나서 여러분들 오늘 것까지는 계산 안 해드렸지만 매집비가 팔십일 퍼센트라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었죠. 이게 백 퍼센트 넘어가면 일 차 매집 끝나는데 오늘 제가 장담컨대 이 정도 매수 들어왔다. 거래량 이 정도다. 지금 오전인데 이미 지금 백 퍼센트 넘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가 세력들이 제가 아까 증권사 창구 다 계산했다고 했죠. 요거 다 계산을 해보니까 매수 수량들을 다 계산을 해서 다 보니까 이 많은 이제 증권사들 전체 창구가 칠만 주, 그 다음에 특정 창구가 삼만 주입니다. 그리고 해당 기간 평균 단가가 십오만 삼천구백 원인데 십오만 삼천구백 원 안 깨지면은 뭐한다? 충분히 본전에 여러분들 이제 내려오게끔 만들진 않는다는 거죠, 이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십오만 삼천구백 원이 상당히 이제 중요하고 이 가격 안 깨지고 조정이 나온다면 충분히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도 어, 이 엘앤에프 어, 추가 매수에 대해서 고민만 하고, 하지 말고 나는 실질적으로 추매를 해야 되겠다 마음 먹으신 분들은 바로 이 번호로 추매라고 말씀 주시고, 아까 제가 일 차 목표가 말씀드렸죠. 여기 십팔만 오천 원인데 여기까지는 충분히 갑니다. 일단은 이론적으로 보더라도 자, 보시면 추세선 이렇게 그었을 때 첫 번째 부딪히는 부분 여기고 두 번째가 여기입니다. 첫 번째가 이십일만 원이고요. 두 번째 저항. 자, 항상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먼저 부딪히는 부분, 두 번째 부딪히는 부분이 가장 센 저항인데 일 차 저항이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만약에 목표가에서 더 갈 것 같으면 제가 말씀드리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밀릴 것 같다 그러면은 그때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텐데, 이때는 목표라고 지금 미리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상황이 왔을 때 더 갈 것이냐, 그럼 더 갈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절반은 팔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얘기 드릴 거고, 아, 여기서 다 팔고 다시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이 드는 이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목표라고 반드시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덧붙여서 우리가 이제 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볼 때 이 캐스팅 보드 이제 대선 있죠. 여기 지역들 있죠. 이 지역들이 미국 대선을 판가름하는데 왜 중요하냐면은 이때는 바이든이 당선된 게 아니라 트럼프죠. 힐러리하고 트럼프인데 트럼프가 당선되었고, 이 경합 지역에서 이천이십 년에 바로 바이든이 이 선거를 선거인단 먹어서 바로 당선이 되었다는 거죠. 자, 공화당에서 민주당 텃밭으로 이제 바뀌어진 지역. 이 지역이 이천이십사 년에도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일자리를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예요. 바이든이 일자리 내가 만들었다. 자, 이런 부분들 계속 강조되고 있는데 어, 공교롭게도 이 지역에 우리 이제 조지아주도, 네, 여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이차전지 셀 기업들이 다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배터리 합작하고 그런 부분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이제 뭐 엘엔에프라든지 이차전지 반드시 이런 아이알에이 어 이제 연말까지 갔을 때, 대선까지 갔을 때 반드시 상반기에 기회 온다. 자, 지금부터 오고 있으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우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차전지는 반드시 저와 함께 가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바닥에서 어 바로 이차전지 잡아, 바닥에서 자리 잡고 상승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다른 종목 가지고 있는 이차전지도 제가 다 말씀드리고 하니까 반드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